1톤 중고차들이 금액이 너무 높은 건 사실이다. 그러니까 시간적인 여유가 되시면은
그 중고차 값이 비싼 거지 새 차는 오르진 않는데, 예, 차가 안 나와서 그렇지.
새 차는 오를 수가 없죠. 새 차는 정해져 있으니까. 예, 안 나와서 그런 거죠.
당연히 못 팔죠. 차 다리가 달고 가게 등록이 돼야 움직이니까 차를 갖고 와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남바만 움직이질 않으니까. 예, 움직이질 않으니까. 잘하면 중간중간에 한 번씩 계약이 취소되는, 이미 차가 나왔는데 취소되는 게 있어요.
네.
차는 어떤 1톤 탑차요?
1톤 탑차, 영업용 남바 가지고 연식은 최대한 빠른 거.
응. 좋은 거?
예.
응, 좋은 거. 오토차가 아니고.
현대차.
현대 걸로 해?
예.
영업용 넘버는 구매하시는 거죠?
예, 구매요.
일단은 오늘 기준으로 3년 이내 들어오는 차량들은 10만 원.
예.
근데 사장님 연식 좋은 거 하신다고 했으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3년 이내 차량을 구매를 하실 것 같아요.
2년 안쪽으로.
그리고 <clears throat> 2년 안쪽으로.
최대한 빠른 걸로.
그럼 뭐 택배 같은 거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택배하고 저기 SK 물류 들어갈 거거든요.
SK 블루.
아니, 괜찮아요.
<laughs> 네, 지금 여기 지금 연식 좋은 거 찾고 계셔가지고 연식 20년식에
지금 뭐 차가 있어요? 몇 년식인데?
20년식이래요.
몇 킬로 탄 거예요?
2만 킬로요.
뭐 현대?
네, 현대 거요.
현대 거 모토로.
그렇죠. 지하철은 못 들어가니까 어디도 못 들어가요.
네.
네.
그러면은 지금 연식 좋은 게 일반 탑으로 했을 때 19년식에 5200km 탄 거 있어요.
19년도 5200km면 조금밖에 안 탔네.
예, 예, 예.
그것도 타기는. 혹시 이야, 비싸구나.
예.
요즘 차가 안 나와. 요즘 새 차가 제가 무슨 말 안 나오고 보통 우리가 한 90%가 다 현대차인데 그래도 비싸네.
요즘에 안 나와서 그래요. 예. 네.
또 5,000km 탔어도.
비싸죠. 지금 뭐냐면은
내가 한 번 더 할게. 새 차가 지금 2300에서 2400인데 풀옵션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네.
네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1톤 차들이 금액이 비싸진 게 작년부터 좀 비싸졌어요.
그렇죠.
왜냐면은 신차가 안 나와요. 예를 들면 저희가 뭐 일반적으로 이렇게 손님한테 매입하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뭐 경매로, 대부분 경매로 매입을 많이 해와요. 그럼 경매장에 다 들어가잖아요. 지금 신차가 생산이 안 되니까 이렇게 지금, 예, 이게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 건 사실이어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1톤 중고차들이 금액이 너무 높은 건 사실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시간적인 여유가 되시면은
그 중고차 값이 비싼 거지 새 차는 오르진 않는데, 예, 차가 안 나와서 그렇지.
새 차는 오를 수가 없죠. 새 차는 정해져 있으니까. 예, 안 나와서 그런 거죠. 예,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있으시면은 새 차 계약해놓고 좀 기다리시라고 말씀드리고,
일단은 중고 차는 오늘 사진 말고 남바만 구입을 하는.
이제 알아봐야지.
네.
남바만 구입 못 하세요. 저기 남바는요, 차가 있어야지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게 아니고 남바만 따로 계약을 못 하시는 거고, 차가 있어야지만 거기다 남바를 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까 당연하죠.
예,
지금 사장님 말씀은 새 차가 오래 걸리니까 나오면 와서 달 수는 있는데 남바만은 당연히 못 팔죠.
예. 예.
차 다리가 달고 가게 등록이 돼야 움직이니까 차를 갖고 와서 달면 그때부터 움직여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남바만 움직이질 않으니까. 예, 움직이질 않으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방법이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워낙 안 나온다니까.
안 나오니까, 차가 안 나오니까.
요즘 시기가.
근데 신차가 5개월 이상 걸린다니까.
일단은 양수양도 하는 데는 열흘 정도 잡아주시면 돼요.
열을요.
예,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늘 딱 계약, 서류 다 들고 오셔서 계약을 딱 하셨다. 그럼 최종적으로 사장님이 남바 달린 차를 받으실 때까지는 약 열흘 정도 걸려요. 혹시 모르니까요, 사장님.
네.
혹시 모르니까 가시면서 현대에 가서 이제 계약이라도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신차 계약?
신차계약.
예, 왜냐하면은 이런 게 있어요. 지금 어차피 생산이 안 돼서 지금 중단돼 있긴 해요. 그 몇 개월 전에 계약하셨던 분들 지금 순서가 이제 올 거예요. 사장님 이제 그 뒤로 밀려나겠죠. 근데 잘하면 중간중간에 한 번씩 계약이 취소되는, 이미 차가 나왔는데 취소되는 게 있어요.
네.
그러면 급하게 막 이제 딜러들이, 신차 딜러들이 막 이제 그거 서로 갖고 가려고 이제 난리란 말이에요. 그런 게 한 번씩 걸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신차도 한번 계약을 넣어놓고 막 차가 안 나온다 그러면 중고하시고 계약 취소하시면 되는 거니까. 네.
알겠습니다. 명함 좀 주세요.
네, 나가시면 드릴게요. 네.